2025-2026 LG전자 프로농구 수원 KT 소닉붐과 고양 소노 스카이거너스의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두 팀 모두 지금 연패에 빠져있는 상황에서 반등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먼저 홈팀 KT의 경우에는 김선형 선수의 지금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 됐거든요. 공동 4위에 KCC와 KT가 랭크가 되어 있는 가운데 분위기를 좀 반전하는 것 아닌가 싶었는데 그 이후에 다시 연패에 빠져있는 고양 소노예요. 1위에서 현재 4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최근 4경기로 좁혀놓고 보면 1승 3패를 기록하고 있고, 오늘 KT는 카굴랑안 선수와 함께 문성곤, 문정현, 하윤기, 힉스가 이정현과 함께 정희재, 캔바오, 최승욱, 나이트가 선발 출장을 합니다. 두 팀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이제 막 출발했습니다. 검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KT, 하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소노입니다. 첫 득점을 성공을 시킵니다. 코너 전달, 석점 뜹니다.
네!
깨끗합니다. 석점 성공!
그렇죠.
이정현 스크린 받고 이동합니다. 자, 치고 들어가서 안쪽 투입.
네!
Two-hand! 아, 나이트 선수가 화끈하게 하나 보여줍니다.
자, 지금 이정현 선수의 좋은 A패스였고요. 자, 좋은 pick and roll 게임이었습니다.
안쪽 투입. 오, alley-oop 플레이 성공!
네, KT도 카굴랑안 선수가 보란듯이 한 번 더 two-man 게임 성공시키네요.
네, 하윤기 선수 오늘 경기 초반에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벌써 6득점째 하윤기 정면으로 짧게 빼주고 윌리엄스. 빠르게 안쪽 투입 골밑 완전히 벗겨냈어요.
네! 네, 이번엔
하윤기의 two-hand 캔바오 석점 올라갑니다.
네!
깨끗합니다. 석점 성공!
그렇죠. 이렇게 외곽 지원들이 3점씩 들어가줘야 돼요.
경기가 빠르면서도 팽팽해요.
어허.
잘 끊었습니다. 나이트! 나이트!
네!
오늘 1쿼터에만 두 팀 합쳐서 벌써 덩크 3개가 나오고 있고요. 정창영 밀고 들어가서 직접 해결을 했어요.
와우!
득점과 함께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자, 문경은 감독이 굉장히 정창영 선수의 복귀를 반갑게 느껴질 거예요. 지금.
예. 일단 정창영의 좋은 수비. 윌리엄스. 자, 윌리엄스가 올라갑니다.
그렇죠.
두 점 성공.
그렇죠. 윌리엄스 선수의 one and one 찬스였고요. 네.
네, 두 점을 앞서 있는 KT. 빠르게 안쪽으로. 자, 손에 맞고 볼이 떴습니다. 이정현. 자, 이정현 골밑 벗겨내고 들어갔어요.
네.
득점과 함께 반칙까지 얻어냅니다.
자, 본인의 실수를 또 득점으로 마무리하는 이정현 선수입니다.
예, 팀 파울에 아직 하나의 여유가 있어요. 카굴랑안 시간이 얼마 없는데요. 오.
슛이 성공되지 않더라도 리바운드 가담을 통해서 더 2차적인 공격을 볼 수 있거든요.
나이트! 나이트 득점 성공!
지금도 나이트 선수가 기술이 굉장히 좋았는데,
더블팀 마크 압박이 거세요. 멀리 던졌는데 정창영 파고 들어가서 어려운 자세!
네.
와, 정창영 대단합니다. 정희재와 주고받고 다시 한번 이정현 직접 파고 들어갑니다. 짧은 패스 석점 들어갑니다.
네!
정희재 깨끗한 석점.
마무리였습니다.
윌리엄스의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네!
윌리엄스.
좋은 수비를 적절하게 잘 가지고 있어요.
임동섭 석점.
그렇죠!
임동섭. 캔바오가 빠르게 올라갑니다. 야, 골밑 존슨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또 쉬운 슛을 놓치네요.
앞쪽에 아무도 없죠. 카굴랑안 레이업 2포인트. 캔바오 최승욱 쪽으로. 야, 밀착 마크 정창영 따돌리고 들어갑니다. 최승욱. 자, 정면에서 캔바오 석점 들어갑니다.
네!
캔바오. 네, 김선형 선수가 오늘 나올 수가 없는 상황. 빙글 돌아 나왔습니다. 캔바오 쪽으로 캔바오!
네!
캔바오의 멋진 덩크까지 나옵니다.
자, 임동섭 선수의 오펜스 리바운드가 또 캔바오 선수 덩크를 이끌어내네요.
네, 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수는 벌어지고 있는 양상인데 힘있게 밀고 들어갑니다. 존슨 다시 잡고 또 한 번! One and dunk!
아, 지금 고양 소노가 KT 골밑을 폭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예.
네.
존 후 안쪽 넣어주고 post up 시도합니다. 자, 카굴랑 안에 좋은 수비. 하지만 다시 한번 했어. 존슨, 이정현 들어갑니다.
와!
이정현!
자, 지금 올라올 이유가 없거든요.
이정현 빠릅니다. 자, 외곽으로 빼주고 코너에서 석점 들어가. 오! 들어갔어요.
저 완벽한 킥 아웃에 의한 3점이 성공됐습니다.
네. 빠르게 가야죠. 시간 얼마 없습니다. 힉스. 마지막 슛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전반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47대 35로 소노가 앞선 가운데 3쿼터로 이어집니다. 자, 검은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KT의 선공. 조금씩 접근에 들어가다가 짧은 연결. 다시 나이트 돌려받고 치고 들어갑니다. 나이트 어려운 블락이 먹혔어요.
와우! 정창영 선수의 블락슛이네요.
하윤기와 정창영이 같이 떴는데 예.
네.
카굴랑안. 카굴랑안. 아, 올라가서 걸리고 말았어요. 아, 최승욱 선수 오늘 수비 좋습니다.
네, 지금 완벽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고,
나이트! 16점 차. 자, 시간이 지날수록 일단 점수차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이정현이 갈라주고 나이트 뛰어 들어가다가 외곽 캔바오.
네!
캔바오의 석점!
열렸어요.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손에 맞고 굴절되고 또 끊습니다. 자, 빠르게 달려나가 박지원 올라갈 때
아, 양팀 <laughs> 지금 너무 어수선합니다.
반칙이에요.
네, 지금 집중할 필요가 있고.
예. 정창영 돌아 들어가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쏩니다.
네!
빨려 들어갑니다. 정창영 나갈 뻔했는데 잘 살렸죠. 시간 얼마 없어요. 자, nice block 박지원. 자, 문정현 바로 들어가서 골밑 2점 성공.
네! 아, 문정현의 지금 과감한 속공 처리였고요.
네.
네, 지금 박지원 선수의 좋은 슛 블락이 있었습니다.
KT의 연속 득점이 나왔습니다. 자, 캔버 반대 넘겨줍니다. 코너 열렸어요.
네!
열어줬습니다. 최승욱 빠르게는 나왔는데 자, 이후에 공격이 좀 느려졌고요.
네!
석점 들어갑니다. 박지원의 석점.
박지원, 네.
박지원 자, 뒤로 빼주고 헥스 올라갑니다. 짧았어요. 골밑 들어갔어요.
자,
자, 외곽에서 먼 거리 춘모션 이후에 다가갑니다. 박지원, 박지원.
와우! 와, 지금 박지원 선수의 지금 패스 페이크에 이은 레이업이 상당했습니다.
예. 캔바오. 자, 이동을 해서 45도 각도.
와우!
캔바오의 석점.
자, 켄바오 선수한테
캔바오 석점 장렬.
네!
김선형 선수가 빠져있고 김영환 코치의 모습도 옆에 보이고 있습니다만 일단 김선형의 부재가 경기가 또 이렇게 흐르니까 더욱더 아쉬울 수밖에 없는 케이스입니다.
그렇죠. 주장이기도 하고요. 팀의 지금 경기장 리더가 없기 때문에 좀 더 어수선한 KT죠.
예. 미드레인지 점퍼 박준영 정확합니다.
무모할 정도로 과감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네. 캔바오가 파고 들어갑니다. 짧은 연결해주고 골밑 two-hander!
켄바오의 또 넓은 시야가 또 나이트 선수의 덩크를 만들어내네요.
네. 이정현 쏩니다.
네!
들어갑니다. 이정현.
오펜스를 주도해야 되거든요.
먼 거리 카굴랑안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그렇죠. 카굴랑안 선수가 슈팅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자, 승기를 거의 잡아가고 있는 소노고요. 오늘 블락도 소노 5개, KT는 6개. 어려운 자세에서 이정현.
자, 이정현 선수의 좋은 개인기였고
석점 시도 깨끗합니다.
네, 박종화 선수도 대학 시절 3점 슛이 굉장히 좋은 선수였거든요.
네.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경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85대 63으로 고양 소노가 수원 KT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연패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자, 수원 KT는 back-to-back 경기인 만큼 체력적인 부담이 있었기 때문에 수비와 체력적인 부분에 약점을 보이면서 오늘 승리를 내주게 되었고요.
네.
고양 소노는 높이와 또 리바운드의 강점을 살리면서 또 오늘은 3점슛 성공률이 좋았기 때문에 오늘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예.